500kVA 단상변압기 3대를 이용해서 델타 결선에 의해 급전을 하고 있다. 한 대가 고장내서 V결선으로 운전을 했대. 만약 부하가 1000kVA라면 나머지 두 대 변압기는 몇 퍼센트 과부하가 걸리겠는가 이런 얘기인데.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델타 결선으로 돼 있었는데 한 대가 날아갔으니까 이렇게 됐단 얘기 아니에요. 이렇게. 그래서 V결선이 됐다. 그러면 V결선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게 있죠. 출력. PV는 어떻게 됩니까? 한 대 변압기, 한 대의 변압기에 루트 3배만큼 되죠. 출력이. 나온 김에 여기 보면 이용률 있죠. 이용률. 이용률 있죠. 이거 어떻게 됐죠? 86.6%였죠. 그 다음에 출력비 있었죠. 출력비. 출력비가 57.7%. 외워두면 좋죠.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렇게 된다 이거 아니에요? 근데 부하가 1000kV가 걸려 있대요. 1000kV가 걸려 있고 지금 부하에 1000kVA 이렇게 걸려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근데 실제로 이게 V결선에서 나는 출력 아니에요? 이건 지금 달려있는 용량이고 그러니까 이걸 계산하면 PA가 얼마입니까? 지금 500kV니까는 500 곱하기 루트 3A죠. 500 곱하기 루트 3 하면 500 곱하기 루트 3 하면 866.0이 나오네. 866, 866이라 그러죠. 866이 나와요. 근데 여기는 지금 1000이에요. 이건 능력이 V결선으로 했기 때문에 지금 866밖에 안 되는데, 그죠? 요게. 근데 실제로는 1000이 달려 있어요. 그러면 얼마나 과부하가 됐냐 이런 얘기죠. 여기 1000하고 866하고 사이만큼 과부하가 걸린 거죠. 과부하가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 이제 866인데 능력은 요거에 대해서 1000만큼 걸려 있는 거니까 과부하율이 얼마큼 되는가. 기준이 지금 이제 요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거꾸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럼 860, 그럼 여기다 곱하기 퍼센테이지로 물어봤네. 그죠? 퍼센테이지. 그러면 곱하기 100을 해야죠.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1000, 1000인데 866이 걸려 있어. 100분의 1로 하면 얼마가 나올까요? 115.4가 나오네요. 115.4%. 요게 답이 되겠습니다.